세상에서 가장 높은 이적료를 받은 축구선수 TOP10. 십 위 잭 그릴리시, 맨시티로 약 일억 유로, 한화로 약 천사백오십억 원의 이적. 구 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, 레알 마드리드로 일억 유로, 약 천사백오십억 원의 이적. 팔 위 가레스 베일, 토트넘에서 레알로 일억 오백만 유로, 약 천오백이십이억 원의 이적. 칠 위 주앙 펠릭스, 벤피카에서 에이티엠으로 일억 이천육백만 유로, 약 천팔백이십칠억 원의 이적. 육 위 앙투안 그리즈만, 바르셀로나가 일억 이천만 유로, 약 천칠백사십억 원의 이적. 오 위 엔소 페르난데스, 첼시가 일억 이천백만 유로, 약 천칠백오십사억 원의 이적. 사 위 두산 블라호비치, 유벤투스가 일억 이천오백만 유로, 약 천팔백십이억 원의 이적. 삼 위 필리페 쿠티뉴, 리버풀에서 바르셀로나로 일억 삼천오백만 유로, 약 천구백오십칠억 원의 이적. 이 위 킬리안 음바페, 피에스지 이적료는 일억 팔천만 유로, 약 이천육백십억 원의 이적. 일 위 네이마르, 바르셀로나에서 피에스지로 이억 이천만 유로, 약 삼천백구십억 원에 이적하며 세계 최고액을 기록했다.